안녕하세요. 갓벨 프리셉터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 개인적인 경험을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천십이 년, 십이 년에서 이천십삼 년 사이에 일본 간호사에 도전을 해볼까 고민하던 때가 있었는데요. 일본 병원은 면접까지 봤었는데 사실 여러 가지 이유로 포기했던 적이 있었어요. 시간이 지난 이야기지만 제 경험을 통해서 누군가에게 또 다른 도전과 기회가 생길 수 있겠다고 해-, 생각했고, 한국과는 다른 면접 분위기에 놀랐던 이야기를 영상에서 하려고 해요. 일본 간호사로 지원하려고 했던 이유는 저는 사실 어머니가 일본 분이에요. 아버지는 한국 분이시고 혼혈인데, 혼혈이 예쁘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예쁘지 않아서 얼굴 공개 없이 유튜브를 하고 있습니다. 아, 어머니는 젊었을 때 미인이셨어요. 엄마를 안 닮았고 <laughs> 아빠를 닮았어요. 아무래도 엄마가 일본인이기 때문에 어렸을 때부터 일본에 관심이 자연스럽게 많았어요. 태어나기를 일본에서 태어났고 외가가 일본이기 때문에 일본 간호사에 관심을 갖게 되어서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역사적인 이유로 사이가 좋지 않아서 어, 일본에 안 좋은 감정이 있으신 분들도 있지만 일본 애니, 일본 드라마, 뭐 연예인 등 일본 매체나 문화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일본에, 일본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신 분들에게 좋은 도전의 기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지원하게 되는 경로는 참고로 홍보 아닙니다. 물론 제가 홍보가 될 만큼 구독자 수나 조회수가 나오는 것도 아니고요. 다음 카페에서 일본 간호사라고 검색을 하면 나오는 카페가 있는데 그 카페에서 지원하는 공고를 보고 채용 설명회에 참석하게 되었어요. 시간이 많이 지났는데도 카페에 접속하니 아직도 운영을 하고 있고 일본 간호사도 뽑고 있더라고요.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일본 간호사에 대한 내용이 많으니 접속해서 한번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채용 설명회 분위기는 어, 그때 당시 채용 설명회 참석 당시 저는 인천에서 근무를 하고 있었고 서울에서 채용 설명회와 면접도 봤어요. 지원하신 분들 중에 학교 선배도 만나서 신기했던 기억이 나요. 세상 참 좁다고 생각했었는데, 어, 또 채용 설명회에서는 일본 간호사 근무 환경, 연봉, 간호사를 뽑는 병원에 대한 소개를 들었고요. 저는 외할머니가 나고야에 살고 있어서 나고야와 제일 가까웠던 병원 면접을 봤어요.
나고야에서 제일 가까웠던 거지 사실 거리는 멀었거든요. 면접 분위기는 음, 편안했고 지원 동기와 간단한 자기소, 자기소개 정도 했었어요. 제가 엄마가 일본인이어도 엄마가 교육열이 전혀 없으신 분이셔가지고 한국에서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를 다 나왔고 어머니께서 일본어를 따로 가르쳐주지 않아서 일본어를 잘 하지 못해요. 독학으로 공부해서 제이엘피티 오 급 정도 수준이었고요. 면접은 일어로 대답할 수 있는 말은 간단하게 대답하고 어려우면 통역해주시는 관계자분이 계셨어요. 전반적인 면접 분위기는 편안한 분위기였고 면접이 끝날 때쯤 일본 병원 관계자분들 중에 한 분이 할머니 집에 올 일이 있으면 병원에 와서 병원 탐방도 하고 언제나 환영하니까 오세요라고 말을 했었어요. 근데 이 말이 저는 일본인 특성상 예의상으로 한 말이라고 이십 대 중반인 저는 꿈에도 생각을 못했거든요. 그래서 뒤에서 이야기할 일본 병원 방문 당시 지금 생각하면 저의 어리숙한 행동이 저에게한테는 좀 흑역사가 된 일이 있었거든요. 물론 이제 그 경험을 통해서 배우고 느낀 것도 많고 다음부터는 조심해야겠다라고 느낀 점도 있었답니다. 일본 병원 면접은 아마 정확히 기억은 안 나지만 채용 면접을 본 다음 연도 여름에 일본 할머니 댁에 방문했고 저는 일본에 오면 언제든지 방문하라는 말이 제 마음에 콕 박혀버려 있었고 그래서 일본 간호사 한국 채용 담당자분께 방문해도 되는지 여쭤보고 가까운 거리가 아닌데 어, 병원 분위기나 환경이 궁금해서 어머니를 졸라서 그 신칸센을 타고 택시를 타고 병원으로 갔어요. 참고로 일본은 교통비가 비싸요. 그래서 자전거를 이용하는 국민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비싼 교통비를 감수하면서도 방문을 했었어요. 음, 방문했던 병원은 우리나라 병원과 비유를 하자면 오래된 푸근한 요양병원 느낌이었고 규모는 백 병상 이하? 백, 백 병상 정도로 보였고요. 그런데 문제는 언제든지 병원에 오셔도 됩니다 라고 말했던 병원 관계자는 없었고 병원장님과 간호부장님께서 저를 맞이해 주셨어요. 그때 당시에도 느껴졌지만 저의 갑작스러운 방문에 당황해하는 기색이 눈에 보일 정도였어요. 그때 이십 대 중반의 갓벨이 무슨 생각이었는지 <laughs> 쉬폰 원피스에 외지를 신고 갔거든요. 진짜 가벼운 마음으로 갔는데 분위기는 면접 분위기에 내 옷은 여름 휴가 갈 것 같은 옷차림. <laughs> 왜 그랬을까요? 저도 모르겠어요. 가벼운 마음으로 갔는데 그 언제든 병원에 오는 걸 환영한다? 그 말이 빈말인 줄 몰랐던 나의 이십 대. <laughs> 또르르.
뭐 지난 일이니 어쩔 수 없지만 방문 당시 간단한 자기소개와 어, 취미, 일본어 능력 등을 질문을 하셨고요. 근데 면접에서 저는 한국에서 몇 차례 면접을 봤지만 질문에 답만 하고 다음에 조언을 해주는 경우를 처음 겪어봐서 아직도 기억에 많이 남고 인상 깊었던 면접이었어요. 음, 여러 면, 여러 가지 질문 중에 하나를 말해보자면 갓벨 씨의 취미가 무엇인가요? 라고 병원장님이 물어보셨는데 제가 저는 독서와 영화 감상입니다 라고 그때 당시에 대답을 했어요. 그럼 보통 한국 면접에서는 인상 깊게 읽은 책이나 영화에 관련된 질문을 하기 마련인데 일본 병원장님께서 하신 말씀은 음, 인간은 누구든지 혼자서 살아갈 수 없어요. 누군가의 도움을 받고 서로 교류하면서 살아갈 수 있죠. 갓벨 씨의 취미는 혼자서만 할 수 있는 취미를 가지고 있네요. 여러 사람과 함께 할 수 있는 취미를 가져보는 건 어때요? 옆집 이웃, 친구, 아니면 나의 일과 관련 없는 사람과 함께 즐길 수 있는 취미 말이에요. 혼자만의 시간을 갖는 것도 중요하지만 누군가와 함께 교류하는 취미를 갖는 것도 인생에서 중요합니다. 라고 말을 듣는 순간 머리를 댕 한 대 맞는 기분과 또한 깨달음을 좀 얻었어요. 저는 제가 혼자서만 하는 취미를 하고 있는지를 몰랐어요. 인지를 못하고 있었던 거죠. 음, 한국 면접에서는 들어볼 수 없는 조언이었거든요. 지금까지도 면접관의 명수와 면접의 분위기 여부 상관없이 한국에서는 경험한 적이 없었어요. 생각해보니 저는 지금도 독서, 낮잠, 운동, 등산 등 혼자만의 시간을 즐기는 걸 또 하고 있네요. 아직까지. 깨달음은 얻었지만 바뀌지는 않았다. 코로나 시대에 모임이나 동호회 활동이 어려우니 나중에 마스크를 벗을 일이 생긴다면 저도 교류할 수 있는 취미를 만들어야겠어요. 과연. 어, 일본 간호사를 도전을 포기한 이유는 일본 간호사 모집은 규모가 작은 병원에 모집을 하는데 일본은 규모와 상관없이 급여가 거의 비슷하다고 해요. 급여는 한국 병원보다 조금 높고 기숙사 시설도 잘 돼 있고 엔화 재테크, 엔테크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엔화가 떨어지면 사고 엔화가 오르면 파는 거죠. 한국에 비해서 근무 환경도 좋다고 해요. 근데 저는 포기한 이유는 어쨌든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이 중요하잖아요. 결국 간호사도 먹고 살기 위해 돈 벌기 위해 하는 사람이 대부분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일본 간호사 국가고시 공부도 해서 일본 간호사 면허도 취득해야 하고 한국과 다른 문화에도 적응해야 하고 노력과 들어가는 시간 대비 급여가 생각보다 높지 않다고 판단을 했어요. 한국에서 마음만 먹으면 벌 수 있는 돈이라고 생각했고 한국에 있는 가족과 친구들도 자주 볼 수 없고 무엇보다 혼자서 견뎌내야 하는 일들에 대한 보상이 제가 판단하기에 조금 부족하다고 판단해서 포기했답니다. 저는 그랬지만 물론 장점이 많다고 생각해요. 음, 사실 장점만 있는 곳은 어디에도 없거든요.
저는 어디에도 없다고 생각해요. 사람마다 처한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각자의 상황을 생각해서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어떤 경험이든 경험이 많으면 삶의 자양분이라고 생각하는 일 인이라서 어, 추천합니다. <laughs> 일본 워킹홀리데이에서 일을 하다가 일본 간호사에 도전하신 유튜버 분도 계시더라고요. 방법은 여러 가지입니다. 한 가지 길만 있는 게 아니에요. 마음만 먹는다면 될 수 있는 방법을 찾아 도시, 도전해보시는 것도 추천합니다. 저는 아직도 제이엘피티 오 급이에요. <laughs> 아, 이번 생에 일 급을 딸 수 있을까요? 이 일본 간호사에 대한 더 자세한 내용은 다음 카페 일본 간호사에서 보시면 됩니다. 혹시 몰라서 더보기에 링크 걸어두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둥둥 두두둥.